자, 11번은 <clears throat> 기울기가 2분의 1인 직선 L이 곡선 y는 로그 2의 2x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죠. 자, 이 문제에서 여러분이 요거를 잘 써주면 끝나요. 요거. 기울기가 2분의 1이라는 거. 여러분, 기울기가 2분의 1인 직선이 있잖아? 그러면은 그 직선에다가 내가 지금 A라는 점이랑 B라는 점이 기울기가 2분의 1인 직선 위에 같이 놓여있는 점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러한 경우에 내가 A에서부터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직각삼각형을 하나 만든다면 이 직각삼각형은 무조건 비율이 몇 대 몇짜리야?
2대1.
그쵸? 2대 1짜리 비율을 갖는 거예요. 그치? 그런데 AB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2루트 5라는 것까지 말을 해줬죠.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의 모든 변의 길이를 다 아는 거죠. 그죠? 비율이 2대 1이 되면서 빗변이 2루트 5가 나오려면 그럼 여기는 몇이 돼야 돼? 4가 되고 여기는 2가 되는 거 아닌가? 그죠? 자, 잘 계산이 어려우면 이렇게 해보면 돼요. 비율이 2대 1이니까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2A라고 하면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여기 길이가 2루트 5니까 피타고라스 돌려봐. 그럼 A 2 나오거든요. 그치? 자, 그러니까 A라는 점이랑 B라는 점은 지금 X좌표는 4만큼 차이 나고 Y좌표는 2만큼 차이 난다는 걸 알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치? 근데 문제에서 A라는 점의 X좌표, <clears throat> 요 점의 X좌표를 뭐라고 잡을까? 그냥 A, 로 잡을까요? 얘를 A, 로 잡으면 A, 뭐가 돼요? 로그 2의 2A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B라는 점의 좌표는 A라는 점보다 지금 X좌표가 4만큼 커졌잖아. 4만큼 커졌으니까 B라는 점의 X좌표를 A 플러스 4라고 할게요. 그러면 얘는 요 함수 위에 있는 점이니까 로그 2의 4 괄호 A 플러스 4죠. 이렇게 쓸 수 있는데, 그렇게 썼을 때, 자, 요 y좌표하고 요 y좌표가 얼마 차이 나야 돼? 2 차이 나야 되는 거야. 2 차이. 그러니까 요 놈이 지금 더 작은 녀석이니까 요 로그 2의 2a한테 2를 더하면 얘랑 같아지는 거죠. 그쵸? 그래서 그거 푸시면 됩니다. 로그 2의 2a 더하기 2가 로그 2의 4 괄호 a 플러스 4인데, 자, 요거는 계산하면은 1이 하나 나오니까 3 플러스 로그 2의 a죠. 이쪽은 2가 하나 나오고 로그 2의 a 플러스 4인가요? 그죠? 그럼 그냥 로그로 다시 넘겨서 합칠까요? 넘기면 1이잖아. 1 되는 거니까 1이 다시 여기로 합쳐지면은 로그 2의 2a가 로그 2의 a 플러스 4와 같으니까 2a가 a 플러스 4랑 같은 거지.
그죠? 여기 안에 있는 요 녀석이 요 녀석이랑 같은 거죠. 그쵸? 그럼 A는 얼마야?
4.
A는 4가 되겠죠? 그쵸? A는 4. 그러면 A가 4면은 요 삼각형의 넓이를 찾는 것은 그러면 A라는 점의 좌표가 지금 4,3 되는 거잖아. 그쵸? 4,3이니까 그럼 이 색칠한 삼각형의 요변의 길이가 지금 3이란 얘기죠? 이것만 알면 되지 뭐. 요것만 있으면은 높이는 처음부터 4라는 걸 알고 있었잖아. 그죠? 3 곱하기 4 나누기 2니까 5번이 답이다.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나머지 문제 중에서 그 뒤쪽에 19번 있죠? 이게 오늘 여러분들이 아까 공부했던 <clears throat> 제곱근 단원이랑 관련된 거잖아.
아,
제곱근 그지?
나중에 물어보니까
지수, 로그, 그지? 그 단원에서 나온 문제인데 이 19번 문제. <clears throat> 자, 아까 뭐라고 했냐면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를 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맞죠? 이거 딱 나왔죠, 지금. 자, 그러면 이 2n제곱 마이너스 9n이라는 녀석을 n으로 한번 묶어볼게요. 묶어보면은 2n 빼기 9 이렇게 되겠네. 그쵸? 2n 빼기 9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 이거를 지금 생각해 볼 건데, 자, 우리는 딱 이 4개만 정하면 돼요. 4개만 찾으면 돼. F3부터. 그러면 n이 3일 때의 상황을 그냥 그대로 써보세요. N이 3이면 뭐냐면 이 숫자는 뭐가 되는 거냐면 3 곱하기 이 얼마죠? N이 3이면 마이너스 3인가? 그러면 마이너스 9죠. 마이너스 9의, 자, n이 3이니까 3제곱근 중에서 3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게 몇 개냐 이거 아니야. 그럼 이건 지금 음수의 홀수 제곱근이네. 몇 개예요? 한 개예요, 한 개. 그래서 F3은 1이에요. 요것만 확인할 수 있으면 되잖아. 그러면 n이 4일 때는 뭐냐? N이 4일 때는 자, 이 숫자는 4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마이너스 4죠. 마이너스 4의 4제곱근이잖아. 그치? 마이너스 4의 4제곱근 중에서 실수. 그치? 그럼 이거는 음수의 짝수 제곱근이잖아. 하나도 없겠지. 그럼 F4는 빵이죠. 그쵸? 네, 이런 식으로 확인하면 n이 5일 때와 n이 6일 때, 자, 각각 F5는 뭐 나와요?
한 개.
F5는 하나 나오고 F6은 몇 나와요?
200
두 개 나오죠. 네, 그래서 1, 0, 1, 2 더해서 답은 4. 요렇게 풀어내면 되겠다. 그치?
그리고 자, 공통적으로 20번까지만 풀고 공통풀이는 마치고 이거 이외에 또 이제 질문하고 싶은 분들 있으면 질문하세요. <clears throat> 자, 20번까지 풀고 공통풀이는 마칠게요. 20.
저 선택 과목 질문해도 돼요?
선택 과목은 토요일날.
토요일에?
토요일날 풀이할게.
저희는요?
<clears throat> 너네는 토요일날 하지 않을까?
약간 무책임한.
집 갈 거야.
자, 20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인 2차 함수 fx에 대해서 요 조건을 만족시킨다. 근데 이건 이제 20번 문제 치고는 뭐 별로 어렵지 않았어요. 그쵸? 맞추지 않았니 보통? 지훈이 맞았죠? 맞았고. 범슬 맞았니? 아니니? 강준이! 잘 잤어? 20번 맞았니, 준이야? 잘 들어. 자, 20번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인 2차 함수에 대해서 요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미적 선택했으면 이거 맞아야지. 안 그래?
다행이다.
자, 일단 요식을 봤을 때 우리가 하고 싶은 게 뭐예요?
미분.
양변을 x에 대해 미분하고 싶죠? 그죠? 그래서 양변 미분을 해주면 g'(x는 자, 앞에 거 미분 그러면 2x 하고 뒤에 거 그대로 0부터 x까지 ft dt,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그죠? 요렇게 생긴 거 미분하면은 안에 있던 게 그대로 x로 바꿔서 나오죠. Fx가 되고, 그 다음에 뒤에 거를 미분하면은 요 안에 있던 게 그대로 x로 바뀌어서 나오니까 x제곱 fx가 빼기가 되죠. 그쵸? 뭐 그대로 이렇게 없어지죠. 근데 가나 조건이 굉장히 해석하기 쉬운 조건이에요. 가 조건을 봤을 때 gx가 극값을 갖지 않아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 g'(x가 0이고 그 지점에서 부호의 변화가 생기면 그 지점이 극점이 되는 거잖아. 극대나 극소가 되는 거잖아. 근데 그러한 지점이 있대 없대? 없대요. 근데 나에서 뭐라 그랬냐면 f'(x가 0이 된다의 모든 실근이 0이랑 3이래요. 그러니까 이 g'(x라는 녀석은 x축이랑 무조건 두 번 만난대. 근데 그 지점에서 부호의 변화는 없대. 무슨 말이야? 둘 다 무슨 근이다? 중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G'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0이랑 3에서 x축이랑 만나야 되는데 뚫고 지나가면 안 된대요. 그건 뭐야? 여기 3에서 튕기고 다시 0에서 튕기고 이런 모양인 거잖아요. 그죠? 이런 모양이 나와야지만 가와 나를 동시에 만족할 수 있는 거예요. 그지? 그럼 G'이 이렇게 생겼다라고 한다면 G'의 모양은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fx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이었죠. 그죠? 그럼 지금 여기서 한번 추측해볼까? 요게 지금 3x 제곱으로 시작하는 2차 함수잖아요. 그럼 걔를 적분하면 어떻게 돼?
X 세제곱.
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3차 함수죠. 그 x 세제곱으로 시작하는 3차 함수에다가 2x를 곱해놨으니까 최고차는 2x 4제곱이겠죠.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2면서 4차식인데 0에서 중근, 3에서 중근.
X제곱.
그러면 2x제곱 x-3의 제곱 이렇게 생겨야 된다는 거죠. 그게 이거라는 거야. 그죠? 요게 이거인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2x만 싹 하나씩 떼주고 남아있는 부분을 가지고 오면은, 자, 얘네들에서 2x만 하나씩 제끼고 남아있는 부분을 갖고 오면 0부터 x까지 ft dt 요것이, 자, 2x 걷어내면 x괄호 x-3의 제곱이죠. 그죠? 그러면 요게 x 세제곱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9x죠. 그죠? 자, 이게 지금 요거랑 같은 거야. 그럼 이제 얘를 한 번 더 뭐 해버리면, 미분을 해버리면 fx가 짠 나오겠네. 그죠? 그래서 fx를 찾을게요. 미분하면 fx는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9가 되겠다. 그럼 우리는 요 녀석을 0부터 3까지 적분을 할 건데 절대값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눈다.
3으로 일단 해가지고 언제 0보다 크고 작은지 봅시다. 그럼 요렇게 되는 거니까 1, 3의 마마죠.
예.
그럼 fx가 어떻게 생긴 거야? 1이랑 2, 3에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죠. Fx가. 그쵸? 그러면은 0부터 3까지 절대값이니까 요쪽 영역이랑 그 다음에 요쪽 영역이랑 요거의 넓이를 구해가지고 더하면 되겠죠. 근데 여러분 혹시 그거 알아요? 이렇게 생기면은 요 빨간 부분이랑 초록색 부분의 넓이가 똑같아요. 여기 비율이 1대 2일 때.
아.
<laughs> 그리고 초록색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찾을 수 있어?
그거 공식 6분의 90.
공식으로 찾을 수 있죠. 공식 맞아. 6분의 뭐시기 그거.
응.
6분의 뭐시기인데 뭐시기가 뭔데?
6분의
베타
A.
그
일단
마이너스
절대값 A
최고차항이 3이잖아.
알파.
최고차항의 절대값 씌워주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니까 지금 1이랑 3이잖아.
베타 마이너스
1, 3. 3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니까 3분의 4, 3분의 4에다가 3분의 4, 3분의 12.
4, 4, 네, 4.
4인가? 4. 초록색이 4.
루트.
빨간색도 4. 답은 8.
8.
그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충분히 풀만한 문제였다, 얘는. 자, 그러면은 아까 6시 15분부터 수업을 한 사람들은 이제 귀가하시고 <clears throat> 나머지 그 외에는 이제 잠깐 쉬었다가 우리 이제 진도를 좀 나가도록 할게요.